안녕하세요. 대기업 승무원 잘 다니다가 퇴사하고 육아에 올인하고 캐나다 이민 가서 영주권 따고 한국 돌아와서 경력단절에 현재 자영업하면서 펄리 스킨케어 브랜드 시작한 희여사입니다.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세요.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문 닫아 빨리.
회사? 음. 아빠가 자를게. 줘봐.
찍으세요 그냥. 자를 생각이 있었으면 벌써 이걸 집었겠죠?
아니, 자르는 거를 찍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야, 도톰하네. 줘, 줘, 줘.
아니 됐어.
줘, 나도 한번 잘라보고 싶어.
아니 애들 먹게 해줘. 그리고 아니 잘라보고 싶게 뭘 잘라보고 싶어. 애들 내가 이걸 하고 있으면 애들 먹을 수 있게 해줘야지 그러면.
<laughs> 김 깔아줄까?
언니야, 엄마랑 이거 두부도 먹고, 응?
아니, 이건 좀 더 익어야 돼.
채영이랑 나는 이렇게 먹어.
너무 안 익은 것 같은데?
응.
라, 라면 식성도 안 맞은 거야?
오빠랑 난 맞는 게 없다니까. 그냥 맞는 게 없다고 생각하면 뭐가? 알았어, 엄마가 매운 거 다 이거 빠른 다음에 줄게. 아빠도 이거 놔줄게. 어. 응. 맛있어? 응. 채영이는? 채영이는? 아, 시원해. 여기 여기. 어. 여기 내리.
채원, 김이 다 묻었어?
턱 주가리에도 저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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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아, 그래? 아빠랑 같이 나오는데 아빠가 못 챙겨줬네.
그래, 아빠랑 다니면 애들이 다 그렇게 약간 남의 자식이냐고. <laughs> 아니 남의 자식도 저거보단 잘 챙겨주겠어.
채원이 알아서 그루밍해.
제가 무슨 동물이
난 남자야.
보고 있으면 막 승질나.
똑같아.
어?
똑같다고.
똑같다고?
어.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여기 완전 막히는 게 아니야?
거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 화시? 서부간선?
응.
아닌데?
아니야?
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니야?
서부간선 저 건너편인데?
그럼 여긴 뭐야? 동부간선이야?
막 지르는 거지, 그냥.
어, 난 지리 모르니까. <laughs>
야, 아빠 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 근처다, 여기. 다. 채영이, 채원이 말할 때 아빠.
아무도 궁금해하지.
<laughs> 야, 궁금해 좀 할래, 아빠? 아빠 어렸을 때 살았던 데라니까? 어? 너희들 아빠의 과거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아?
왜? 안 궁금해. 나는 엄마가 아빠랑 어떻게 결혼했는지가 제일.
안물안궁이야?
아, 이상한 거 좀 얘기해 주지 마.
비행기다!
어, 비.
와우! 마이지!
아무 관심 없어.
아빠야.
비행기가 내 하늘에 있어.
어, 저기 있네, 비행기. 그래.
비행기가 내 하늘에 있다고?
네 하늘, 제, 제 위에.
아.
제 머리 위에 있는 자기 하늘.
채원이 부자네. 내 하늘도 있고.
옆에 봐봐, 이거 봐봐. 요거. 야구장이야, 여기가. 엄청 크지? 나중에 야구 구경도 한번 오자, 우리. 여기. 여기, 어, 그래. 치킨 같은 거 사가지고 야구 구경하면서 하는 거야. 엄마도 구경한 적 있어? 한 번이라도?
아니, 없어.
한 번도 없어?
응.
야구장의 그 재미를 모르는구나. 나는, 나도 초등학교 때 갔다가 근데.
야구가 제일 잘 보이는 곳은 집이야. <laughs>
사실이야.
어.
어, 유에프씨도
야구 선수 출신인 우리 아빠가 한 얘기야. 야, 야구가 제일 잘 보이는 건 집이야.
유에프씨도 유튜브로, 유튜브로 보는 게 제일 잘 보여. 어, 그 멀리서 얼굴도 보이지 않는데, 어?
멀리서 무슨 이렇게 다.
그냥 근데 다 봐봐. 그렇게만 살 거면 재미가 없잖아. 맨날 똑같은 거만 보고.
아니, 아니야. 충분해.
그, 그 함성, 그 분위기 이런 걸 느끼러 가.
그 함성 그대로 집에 있어. 그 함성, 그 분위기 다 여기 있어.
그걸 느끼러 가는 거야. 그 맛있는 걸 먹으면서.
맛있는 거 집에서 먹으면 돼.
라면 먹자. 집에서 라면 먹으면서 티비 켜고 그다음에 야구 보자.
내가
<laughs>
내가
<laughs>
아유, 뭘 얘기해봤자 돌에다가 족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빠 나도 쫀득이 먹을래.
너 이빨 양치했잖아 지금.
양치했어.
왜 그런 거야?
채영이는 지금 교정하고 있어요 이제.
근데 채영아, 너가 느끼기에도 앞니빨 많이 이렇게 모양이 뭔가 좀 바뀐 것 같지?
아니, 하나도 아니.
아니야?
채영이 청약을 깨가지고 교정하고 있어요.
채영이 거니까.
청약 깨서 청약을 너무 어릴 때 들었어. 근데 그 뭐, 모아놓은 돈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있어봤자 소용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청약은 다시 들어줄 거고, 일단은 내 집 마련보다 철도 회원을 먼저 들었지.
다시 하면 돼.
어? 이거?
응? 왜? 여기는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어.
아, 그래?
어.
아, 안 써있어?
응.
그거 혹시나 또.
응. 여기 그때 그거 아니었어.
어, 그래도 십 년 살았다고 한 번에 딱 알아듣네. 내가 뭘 의미하는지.
뭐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laughs>
그래, 이렇게, 응? 십 년 살면, 어? 남편이 뭘 의미하는지, 어? 좀
조금 더 나가면 잔소리가 들릴 것 같지 않아?
알아들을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
그러니까 조금 더 하면 잔소리가 나갈 것 같지 않냐고.
어? 내가 뭘 항상 잘하지, 잘, 잘못하는 게 뭐가 있다고 잔소리를 들어. 칭찬을 들었으면 칭찬을 들었지.
속이 경일게.
근데 나는 되게 오래된 건물 이런 거 들어올 때마다 그런 공포증이 있긴 있어.
뭐 무너지면 죽을 것 같은 거?
어, 무너지면은 이 매몰된 지하 밑으로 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나가기가 힘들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집이 제일 안전해. <laughs> 아니,
그냥 이불 안에서 있어, 이불 안에서 그냥.
이불 밖은 위험해.
어, 그러니까 이불 안에 있으라고. 아, 참. 사람이 약간 도전도 하고, 어? 경험도 하고, 다양한.
그래서 남자가 빨리 죽는 거야.
채연이 뭘 다 먹었어?
아하, 아니 왜 원래 왔어?
뭐? 아울렛이잖아, 여기 아울렛.
싫어.
아울렛.
싫어.
뭘 싫어.
아!
여기 키즈카페가 어딨어. 타. 애들 옷은 지하 일 층.
왜 이렇게 덜렁덜렁거리는 거야, 엘리베이터가?
오래됐으니까 그렇지 않을까? 어?
뭐지?
뭐야?
뭐야 이게?
지하 일 층이야, 맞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저쪽으로 못 지나, 못 들어가? 저쪽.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냥. 아니, 아니, 이쪽으로. 이쪽, 이쪽, 저쪽. 저쪽에 뭐 있어?
아니 마누라 이런 데 보낼 게 아니라 자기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갈라 그러는데 그러면 이거 좀 문 좀 잡아 있, 잡고 있으라고. 아니, 가지 마. 꼭 그러다가 그 주인공이 문제 생긴다고.
뭐가 없어.
거기 이쪽은 없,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건 더 내려가는 길이야. 여기는 더 무서워.
내려가는 길이야? 어, 무서워.
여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몰라.
여긴 아무것도 아니야?
올라가 봐, 일단.
뭐야?
진짜 키즈카페 같아 이쪽이. 아, 씨.
왜 이렇게 흥분해?
아, 머리가 너무 아파.
어, 너무 시끄러워. 키니카 문 닫았다.
여기 있다.
음, 날개가 생긴 거야? 채원 일로 와.
놀아 우선. 엄마 주고 옷 벗어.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잠시만요. 치솟는 물가 때문에 걱정이죠? 생활비 줄이는 꿀팁 하나만 드리고 갈게요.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현금을 설치 당일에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합니다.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현금을 최대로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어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밤낮 없이 전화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도 가능해요. 아이폰 갤럭시도 최대 지원금에 주문 당일 발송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얼마나 자신 있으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뭐?
매일매일 그것만 입어? 다른 건 다 버릴게.
저희 집은 신발을 다 스케쳐스로 통일했어요. 이거 스케쳐스. 애들 얘, 얘 채원이 거 스케쳐스. 밥을 먹었고 마트를 잠깐 들리려고 합니다.
그래.
아니 마트를 왜 가냐고. 살 게 없어.
알아, 살 건 없어. 알아. 그냥 구경 가는 거야. 새로 생겼기 때문에 근처에.
아니 아까 옆에서 밥 먹는 아저씨 못 들었냐고. 어저께 갔었대.
어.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담았던 거 다 내려놓고 그냥 나왔대.
<clears throat> 가지 말라고 그러면? 저희가 원래 마트를 안 가긴 하는데 마트를 안 가면서 생활비 절약이 더 되는 거죠. 캐나다에서는 한 달에 그래도 두 번은 가지 않았었나?
거의 주말에 할 거 없은 마트였어. 들어간 상태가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와야 된다고.
<laughs> 알았어.
그냥 정도가 아, 좀 이게 아니라고 그랬어.
구경하러 가는 건데 여기 지금 한번 새로 생겼으니까.
아니 그냥 그냥 구경하러 갈 만한 그게 아니라니까. 지금 여기 몰리는 인파가. 더군다나 애들 데리고는.
지금 여기 생긴 지 이 주 됐나? 이 주 정도 됐는데 원래 처음에 오픈했을 때 첫날이 뉴스 보니까 이십 몇 억 나왔다 그러던데 첫날 매출이 그 막 결제하는데 한 시간 반, 두 시간 걸리고 막 이랬대요.
냄새가 난다.
새? 새 건물?
아니?
뭐?
지하 삼 층을 막아놨잖아.
어.
지하 오 층까지 내려왔지.
어.
지금 여기 사 층이구나. 냄새가 난다고.
무슨 냄새? 맛있는 냄새?
아니 사람이 바글바글 할 것 같은 냄새가 난다고.
아,
마누라가 사람 많은 데 가는 거 딱 질색하는 걸 알면서.
앞에 뭐 있어?
저쪽에?
다 뭐가 차가 빠지려고 그러는데 주말에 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엄마들 카페에서 얘기가 계속 나온다는데 똥인지 된장인지 꼭 찍어 먹어봐야 돼.
금요일 날에는 사, 사람 없다고 그러던데 그때부터.
차에서 내려.
아, 알았어.
어.
그냥 나갈게. 집으로 갈게. 집으로. 아, 여기 장난 아니다.
내가,
주차가 막 주차가 너무 해라다.
내가 얘기했잖아. 여기 지금 돈 안 받는다고.
갈라 그랬는데 딱
아빠가 엄마 여기 오는 거 싫어하니까 엄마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에 탱글이 거를 뭐 할 게 있다고 그러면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는데 엄마한테 뻥을 친 건지 진짜인지는 가서 엄마가 확인해 봐야겠어.
어, 햄스터 집이 있다고.
근데 엄마가 알거든? 이런 마트에 분명히 탱글이 거 엄마 마음에 드는 게 있을 리가 없거든? 고양이랑 강아지밖에 없대. 그러니까 내가 마, 이런 마트에서 뭐 햄스터 용품을 본 적이 없는.
고양이랑 강아지밖에 없어? 나 면도를, 면도날 안 산 지가 지금 한 캐나다 갔다 온 지로 한 번도 안 샀다? 면도날 하나 가지고 지금 삼 년, 삼 년 쓰고 있다? 근데도 트러블 없이 잘 하잖아, 그지? 이렇게.
나도 팬티 안 사는데 잘 있어.
아. 아니, 팬티는 좀 심했어, 진짜. 최근에 팬티를 진짜 <laughs> 제가 사귀었을 때부터 그 사귀었을, 아, 그러니까 저를 만나기 전부터 입던 팬티가 최근까지 입고 있는 거니까 지금 한 십몇 년?
아니 사귀었을 때 아니라 오빠 없었을 때부터. 눈으로 눈으로 십오 년이 넘었을걸?
어?
십오 년이 넘었을 거라고.
십오 년이 넘었다고? 근데 멀쩡하게 붙어있는 게, 근데 보세요, 심지어 그게. 아빠가, 아빠가 라면을 사고 싶었는데 새로 사, 나중에.
그럼 라면 하나 들고 저기 줄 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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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gasps> 줄. 한 언제쯤 오면은 막 줄이 좀 없을까?
육 개월 뒤에.
어? <laughs> 그냥 오지 말란 얘기지?
올 이유가 없어 여기 우리는.
아, 올 이유가 없다고?
어. 다 또 이제 우리 자리를 탐내는 차들이 엄청 많고 있어.
아, 그래.
어.
아까 무슨 얘기 했었는데? 구독자님이랑? 뭐, 뭐 말씀하셨어? 나 못 들어가지고 멀리 있어서 좀.
아, 그거 애, 애들 캐나다 유학 알아보다가 채널 알게 돼가지고 먼저 보고 있었는데 옆에서 같이 보신 거지.
아,
저거 뭐야, 내, 내 팬이라고.
아, 팬이라고? 희여사 팬이라고?
근데 왜 이현 팬이라고 안 해?
아, 이현 거를 보다가 김호정을 본 거지. 참 신기하네. 나는 아줌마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아저씨들이 내 팬이라고 하면 나는 신기해. 왜
아니, 아저씨가 팬이라고 안 했잖아.
했어?
아저씨도 팬이라고 그랬어?
그럼 나는 신기해. 왜지?
아니, 아저씨가 허시 팬이 아니라 그냥 우리의 팬인 거지.
왜냐면 아니야, 그렇게 얘기 안 하고 내 이름을 얘기했다니까. 그래서 나는 신기해가지고 왜지?
그래, 좋겠다, 야.
아, 좋겠다가 아니라 나는 신기하다고. 왜냐면 보통 보면은 아, 막 잔소리 장난 아니네 뭐 이런 댓글도 있잖아. 그래서 내가 뭐 어떡하려고, 뭐 어차피 나랑 나랑 같이 사는 사람 아니, 아닌데 뭐 뭔 오지랖?
어. 잔소리가 많긴.
그냥 나는 이런 생각인데.
아, 이거 독거다이니까 여기는 잔소리가 어쨌든 없진 않으니까. 근데 우리가 저희가 이제 리얼리티를 보여주다 보니까 그런 거를 다 어느 정도 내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나가고 끼어들어야 되지 않겠니? 막 차를 막 덩치가 크다고 막 들이대네?
어.
긁으면 고쳐줄 건가?
하, 이걸 내보낼까 말까 막 이런 게 있어요. 좀 편집을 하다 보면 이게 분명히 저희 채널에 분명히 뭔가 얘기가 나오고 그럴 수 있을 만한.
아,
근데 그냥 저희 솔직히 저도 그냥 기분 나쁘지 않을 만큼은 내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왜 내 베개를 여기다가. 목이 아파. 깜짝이야, 뭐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눈을 떴는데 쭈꾸미가 앞에 있어. 아니 허리가 아파. 누르지 말라고. 아이 쭈꾸미야.
남편을 거부하는 것도 유죄야. 그것도
사람이 아프다는데 들들 볶는 거는 대역죄야. 무슨 유죄 타령하고 앉았어.
유죄야, 유죄.
유죄 타령. 자기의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한다고.
내가 욕구를 언제 채운 줄 알았어. 그냥 이렇게.
그것도 욕구 중에 하나야. 나는 지금 허리가 아프다는데. 확실히 접하는 게 다를 거야. 그럼 도대체 근데 왜 도덕은 월요일에 하루만 배우는 거야, 도덕?
너는 많이 중요하지 않아.
도덕이 왜 중요하지 않아? 요새 제일 중요한 게 도덕 아니야? 도덕성이 부족한 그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도덕이라는 과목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아니 못해도 주 이 회는 넣어야지. 넣을 데가 없어도. 영어 두 번. 아휴, 빡빡하긴 하다. 그렇게 하려다 보니까 도덕이 들어간 게 결국 한 번이야? 수학 같은 걸 한 번 빼고 도덕을 더 넣으면 안 되나?
오늘 저녁은 뭐야? 아, 샤브샤브를 또 해야 되니? 양파, 숙주나물, 곰팡이가 다 쓸었는데 이거 뭐? 샤브샤브, 육수, 팽이버섯, 크래미, 청경채, 땅콩, 땅콩, 땅콩잼, 그 다음에 저칼로리, sweet chili 소스, 파인애플, 차돌, 샤브 양지, 샤브샤브. 먹는 거는 괜찮은데 이거 준비하기가 너무 힘들어. 이거 너무 오래 걸려. 조심, 뜨거워. 한 삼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지금? 여긴 난장판이고 거의 치워지지가 않아. 월남쌈은 그냥 가게 가서 먹는 걸로. 이렇게 빡센지 몰랐네.
왜? 뭐 하는 거지?
왜, 뭐 분위기 잡으려고?
아니 나는 밝은 게 별로 안, 안 좋아하니까 내가 지금 저렇게
아, 난 화나게 좀 <laughs> 먹, 먹을 때 막 체해 나는.
눈이 아파. 눈이 너무 피로해.
아니 아니 이 정도 괜찮아.
아니 이걸 이걸 밝.
아니, 아니 안 보여 치킨이.
내가 입에 넣어줘? 눈 감고 있어.
아, 뭘 눈을 감고 있어. 아니 불 켜고 먹자.
얘도 불이야.
아, 촬영하려고 그래. 그리고 우리 촬영분이 하나도 없어. 촬영 하나도 못했어. 주말에 어딜 나가질 못해가지고.
이러고 해. 아파.
옛날 치킨 냄새 난다고? 그 생긴 것도 약간 옛날 치킨 생김새인데?
시골 놀러 갔을 때 먹는 거.
시골 놀러 갔을 때 먹는.
맛있는데?
맛있어?
많이 안 달아.
많이 안 달아?
튀김은 많이 없고.
자, 화장품, 우리 거 화장품 어떤 거 얘기를 좀 해줘봐요. 또 멍석, 멍석 깔아주니까 진짜 못하고 있어. 지금 한 달 넘게 썼잖아. 거의 한 달 반. 우리 둘이서, 그리고 주변에 있는 지인들 썼잖아. 근데 나는 되게 만족하고 허시도 되게 만족스럽다는 게 느껴져. 단순히 우리 거니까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나는 항상 원래 그랬어. 되게 건조한 스타일이야. 피부가 푸석푸석해. 평소에도.
맞아, 몸에 기름이 딱 머리에만 있어.
어, 몸에 기름이 별로 없어가지고 되게 푸석, 어, 되게 뭐 <laughs> 그래서 나는 이게 되게 수분감이 넘쳤으면 좋겠다 싶어서 옛날에 이제 우리 화장품 만들기 전 앰플들을 사면은 레이어드 했어. 그 정도 해야지 간지럽거나 아니면 좀 땡긴다거나 이런 게 없었거든. 건조나 막 이런 거. 근데 우리 거를 바르고 나서는 진짜 그런 거 한 번도 느낀 적 없어 진짜.
난 수분에 관련된 화장품은 웬만한 건 진짜 다 써봤어. 비싼 거, 엄청 비싼 건 못 써봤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내 얼굴이 좋아진다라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화장품들은 웬만하면 젊었을 때부터 다 써봤어.
응.
근데 지금은 젊었을 때보다 나이를 먹었잖아. 물론 비행은 안 하고 있어. 근데 나이가 든 만큼 많이 건조했단 말이야. 그리고 두 번째로 내 기준에 화장이 무조건 잘 먹어야 돼. 근데 화장이 잘 먹으려면 무조건 모공하고 요철 없이 매끈해야 뭘 해도 쫙 먹는단 말이야. 그걸 잡아주는 거야. 우선 수분이 잡혀야 그게 된단 말이야.
비행기에서 승무원 할 때 판매왕 같은 거 할만 하긴 했네. 아, 맨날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옛날에. 옛날에 승무원 하면서 그 비행기 타고 갔다 오면은
아니 그리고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내가 화장을, 화장을 하고는 솔직히 불가하지. 얘는 비비가 아니니까.
응.
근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밀리면 안 되는 거야.
안 미, 어, 밀리진 않지.
또 발라도 밀리는 로션도 있어. 리필이 돼야 되거든. 근데 얘는 그게 좋아.
어, 화장품 파는 사람 같아. <laughs> 진짜. 저희가 솔직히 구독, 구독자님들한테 약간 막 이렇게 등 쳐먹거나 막 이런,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면 뭐 욕밖에 더 먹겠어. 진짜 저희가 사용회를 보고 저희는 충분히 만족감을 느꼈어요. 뭘 저희가 만들어가지고 저희한테 호의적인 사람들한테 뭐를 이렇게 만약에 판매를 한다 했을 때 저희조차도 자신감이 없고 그 제품에 대해서 약간 어, 불신이 들고 이러면 솔직히 못 팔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근데 저희가 자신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예, 자신이 있으니까. 그리고 만족하실 것 같으니까.
물론 내가 화장할 때 세게 막 엄청 풀매를 하진 않아. 근데 저 쿠션만 해도 밀리는 기초를 해가지고 뚜뚜뚜뚜 하잖아? 그럼 벌써 여, 여기서부터 떠. 이런 데는 그럼 말할 것도 없어. 개기름 뜨거든. 얘는 개기름도 덜 떠.
그래요. 어쨌든 이거 지금
처참하게, 처참하게 아주 짰었다.
내가 짤 만큼 다 짜가지고
아까, 아깝다고 우리가 완전
음, 빚더미에 올라앉아서 <laughs>
너무 스트레스 받아.
모르겠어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의 막바지 단계 준비 중입니다.
그 생각은 해봤어. 정말 나보다 더 예민하다 피부. 내가 심지어 이거 채영이한테도 발라줬잖아.
이제 보험 드는 거야 이제. 안 맞, <laughs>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라고.
아니, 그러니까
보험 어, 백 퍼센트는 없어.
당연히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어.
알아. 그거는.
내가 이걸 내 딸한테도 발라줬어.
<clears throat> 그건 사람마다 다
채영이한테도. 근데 채영이도 여기 건조해서 생겼던 거 도돌도돌이가 다 없어졌어.
애를, 애를 파는 건 아니잖아.
애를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애, 애도 발라봤다고.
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걸 키즈용으로 만든 건 아니지만 그만큼 수분량이 괜찮다고 느꼈기 때문에 얘가 수분이 모자라서 나오는 이 트러블이었기 때문에 발라서 들어갔다고.
아, 들어갔다고.
왜 나는 이걸 발라준 거고, 어, 나는 조금 더 매끄럽고 뭔가 약간 정돈이 된 상태의 얼굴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예, 그러니까 결을 매끄럽게 만들고 거기다가 이걸 넣어줘야 이게 완전 쫙 펴진 느낌과 번들번들한 그 내가 느끼는 어?
음, 음. 이 결, 결이 진짜 매끈해져요. 얘는. 수분. 응.
이런 광이구나 라는 느낌이 나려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야.
처음에 한 삼 일은 진짜 꾸준히 삼 일 정도 바르면 삼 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난 다르더라고.
나도 삼 일이었어.
어, 삼 일, 딱 삼 일.
딱 삼 일.
진짜 그냥 우리가 느낀 딱 삼 일 그.
응. 난 안 맞는 걸 쓰면 그 삼 일이라는 시간 안에 얼굴이 뒤집어.
<clears throat> 어. 아, 어.
내가 색조에다 돈 쓰는 거 봤어? 오로지 수분, 그 다음에 결. 이게 무조건 돼야 돼. 각질, 모공, 그 다음에 수분. 이게 안 되면 안 된다고. <laughs> 왜 그런 표정으로 날
일단 화장품은 우리 여기까지. 그냥 화장품을 어떻게 팔 거야, 근데?
몰라.
고객님은, 고객님들이 <laughs> 벌써부터 약간 이 상업적인 진짜 이 쓰레기 같은 마인드는 안 돼. 어? 자, 그러면 이 우리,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뭔,
난 옛날에 내가 비행기에서 물건 팔 때 그거 있었어. 내가 써. 내가 쓰고 보여줘. 그럼 샀어. 응. 언니 입술 어디 거예요? 입술? 그럼 내가 내 파우치도 진짜 보여줬어.
아, 그래?
응.
어, 어, 어.
뜬 거 립스틱. 난 내가 써보지 않은 거에 대해서 추천을 안 했어.
음,
이거 잘 나갈, 잘 나간다고 비행기에 실리긴 했는데 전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보단 이게 좀 낫던데? 기초도 마찬가지고 색조도 마찬가지고 영양제도 마찬가지고 다 내가 먹어보지 않은 거는 얘기도 안 했고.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어? 그럼 이거 비행기 몇 개 있어요? 몇 개 없는데.
자,
분명히 내가 느낀 장점을 일부터 십까지 이거를 다 너도 느낄 수 있어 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느낀 장점 중에 절반 이상은 아, 이 느낌으로 인해서 이렇게 쓰라고 한 거구나 라는 거를 나는 얘기할 수 있어. 그리고 그 방법대로 난 우리 엄마한테도 해줬어. 근데 얘기했잖아. 우리 엄마는 나보다 더 예민해. 바르면 그 즉시 뾰루지가 나는 게 아니고 벌겋게 일어나면서 가려워가지고 못해 씻어야 돼.
아, 바, 붉어지잖아. 응.
근데 엄마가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뭘 쓰고 엄마가 지금 뒤집어진 상태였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엄마 왜 코가 루돌프처럼 빨개 이랬단 말이야.
어,
근데 뭘 썼는지 모르겠는데 뭐 쓰고 뒤집어졌어. 요걸 내가 투척해줬지. 한 두 번.
어,
내가 느끼기에는 그 전보다는 좀 가라앉은 것 같았는데 몰라. 이제 엄마도 이제 어느 정도 쓰고 떨어져 사니까 내가 일거수일투족 매일매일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
응, 응,
근데 얘기는 해봤어. 쓰고 있어. 응. 엄마 요새 이거 써. 이것만 써.
응,
엄마 트러블 난다고 딸 거라고 그냥 막 트러블 나는데 계속 쓰면 안 돼. 난 그럼 안 써. 우리 집은 티야.
어,
안 써. 내 다른 데 들어간 돈이 더 든다고.
어, 어.
안 써.
무슨 화장품 얘기 삼십 분 동안 하냐. 무슨 홈쇼핑도 아니고. <laughs> 밑에다가 여기다 전화번호 띄워놔야 되냐?
<laughs> 연락 주세요. 자, 채원이 엄마 백반 빨리 먹으세요. 엄마.
아이들이 지금 주말 아침에 토요일 아침이고요. 밥 먹고 있습니다. 아, 나도 빨리 우리 구독자님들 밥 챙겨드려야 되는데 <laughs> 편집을 다 못해가지고 어저께 퇴근하고 와서 세 시 반, 새벽 세 시 사십 분까지 하고, 근데 애들 치과를 가야 돼서 열 시 전까지는 올려야 되거든요, 무조건.
형아, 안 되면 나 혼자 갔다 올게.
그냥 빨리 하고 빨리 하고. 내가 요새 구독자님들 식사를 못 챙겨드려가지고, 식사까지는 아니지, 간식이지, 간식. 주식.
아니 아빠 그거 떼지 마.
아빠 작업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이렇게 붙여놨어 또 애들이 아침에.
아니 그거 마사지 기계야.
마사지기가 아니라 아빠 지금 빨리 작업해야 된다고.
아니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마사지를 하면서 이렇게 누르는 거야.
태영아, 빨리 밥 먹.
아, 이거 이 상태로 누르라고?
지압기라고, 지압기.
아빠 혈액순환 잘 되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놨다고?
응. 아빠 서다프니까 마사지 기계로 만들어놨어.
음, 고마워요. 어, 아유, 아빠들 <laughs> 아빠밖에 생각 안 하네 아주. 우리 태영이 채원이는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식, 회식날입니다. 회식날. 이렇게.
근데 너무 깜짝 놀랐어.
네?
너무 너무 많이 구매를 <laughs> 해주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마음이 또 약간 무거운 거야.
인터넷 쇼핑몰 브랜드 저희가 이 년 동안 준비한 거 오늘 오픈한 날이었거든요. 오늘 급하게 이제 좀 제가 준비한 그 상세 페이지나 이런 게 좀 완성이 돼가지고 갑작스럽게 유튜브 막 업로드랑 막 이런 거 겹쳐가지고 어제도 진짜 잠을 어제 몇 시에 잤니?
집에 온 게 한 시 반이야.
집에 온 게 한 시 반, 이미 집, 집에 와서 작업하고 잔 게 세 시 반, 네 시 정도 됐을 거예요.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에 일어나서 작업해가지고 업로드 한, 하니까 열두 시였지?
한 시.
한 시? 유튜브 업로드 하니까 한 시. 그러면서 쇼핑몰 오픈까지 준비하려고 하니까 완전 그냥 다 완전 다 쉬어서도 그렇고 저도 막 두통이 와, 두통이.
머리가 지금도 아파.
오늘 좀 고생 많았어. 여태까지, 여태까지 만들면서도 고생 많았고.
뭐 이제 시작인데.
와, <laughs> 이제 시작이야. 어, 무슨 포부 밝히는 거야? 포부?
아, 포부라기보다 내가 그래도 한 게 있는데 내가 옛날에 치기공에다가 투자해서 뽑아낸 것만큼
<laughs> 포부? 뭐? 어. 어. 많이 투자했지. 무리했지 우리 지금.
난 항상 뭐든지 시작할 때 그건데 확률인데 솔직히 이건 내 확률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였어.
당연하지.
그러니까 내가 구렛나루에 지금 흰머리가 생겼잖아. 나 흰머리가 여기엔 났었어도 구렛나루엔 안 생겼었어. 엄청 스트레스 받아. 구렛나루에 그 흰머리 나는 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희연아가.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구매해 주셔가지고 지금 또 머리가 또 머리가 또 머리가 또 무거워졌어.
아, 생-, 어, 진짜, 진짜 생각보다.
아, 그리고 내가 얘기했잖아. 나는 내 얼굴을 걸고 하는 건데.
어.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서 그냥 대행으로 가져와가지고 이거 괜찮아요 하고 팔면 뭐야?
음, 음, 음.
그냥 이럴 텐데 이거는 내가 쓰는 건 둘째치고 내 얼굴을 걸고 하는 건데 어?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너무 막 기대를 갖고 구매를 하셨다가 너무 많이 실망을 하면 어떡해.
아, 어, 너무 실망할까봐.
어.
그러니까 그게 또, 또 오늘 고생 많았어.
마음이
이제 고생 시작이야.
배송이 아직 시작이 안 됐어.
내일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인데 내일 진짜 빡시게 일해야 돼요. 일단 많은 구매해 주셔가지고 여기다가 인사를 좀 드리자. 희연아가 해봐. 마음을 최대한 표현해봐.
마음이 무거워.
아니, 막 별풍선 쏘면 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그건 오빠가 잘하는 거잖아. 엄청난 책임감을 느껴.
어, 멈춰. 사실 되게 되게 둘이서 그러니까 이게 진짜 <laughs> 진짜 안 팔리면은 어떡하지? 되게 무 되게 무거울 것 같았어요, 마음이. 그러니까 되게 안 팔리면. 근데 집 이거 이거 이제 다 투자한 거 다 다 팔고서 회수하고 막 이래 이렇게 될 상황이.
이사 가야 돼. <laughs>
오늘 구매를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하시겠죠? 예. 그래서 한번 제가 그것도 한 번도 안 했어요. 유튜브 채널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공개를 한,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유튜브 수익을 공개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이거는 일단 한번 공개해보고 나중에 또 유튜브 수익도 한번 <laughs> 조회수가 좋으면 조회수가 좋으면 한번 또 해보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카페이십사 그 현황판인데, 이게 이제 오늘 구매해주신 금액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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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금액이에요. 육십오만 육천이백 원. 저희가 오늘 오픈을 하면서 그 유튜브에다가 링크를 저희 이제 홈페이지 링크를 달아놓진 않았거든요. 이 금액에 대해서는 링크를 직접 어떻게 알아서 들어오신지 모르겠지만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신 분들에 대한 금액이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유튜브 채널에서 구매해주신 분들은 요 금액이에요. 요 금액.
그러면 총 합하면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매출이 일어났습니다. 저희 제품이 이만 원대의 스킨케어 제품인 거를 감안을 하면 진짜로 많이 구매해 주신 거예요. 진짜로 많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열심히 해보고 불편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해 주세요. 뭐 화장품을 사용하시면서 불편한 사항 아니면은 뭔가 꿀팁 뭐 이런 거 희여사가 다 대답해, 대답해 줄 거예요.
응? 응?
첫날에 진짜 다섯 개만 나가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인사 다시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laughs>
자기가 하면 되지 뭐 계속 무슨.
인사.
이번 여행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